예, 최근에 인기가 많은 눈개승마를 3년 전에 약 한 200주 심었는데요. 작년서부터 채취를 해가지고 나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금년에는 말려서 먹는 묵나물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채취 과정에서 시시까지 전 과정을 한번 기록해 봅니다. 이 나물은 세 가지 맛이 난다 해서 삼나물이라고도 하고요. 또 효능은 아주 다양하고 뛰어납니다. 기침, 가래, 감기, 해열, 뇌질환, 심근경색, 고지혈, 고혈압, 동맥경화, 골다공증, 빈혈, 피부미용, 항암, 노화방지, 피로회복, 해독, 지혈 등에 좋다고 합니다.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입니다. 자, 그럼 채취 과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텃밭에서 새순을 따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약 한 2주 전에 촬영해 놓은 것이어서 약간 지연된 영상입니다. 자, 채취한 것을 다듬고 있습니다. 어떻게 장갑을, 짝장갑, 짝이 맞지 않는 장갑을 끼고 있군요. 자, 물로 씻고 물기를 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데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솥이 너무 적어서 한 번에 다 못 넣고 여러 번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큰 솥을 했어야 됐었던 것 같습니다. 자, 데치기가 끝나서 이제 찬물로 샤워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헹궈주고 또 씻어주고 그런 다음에 건조에 들어갔습니다. 포도나무 온실 응달에다가 약 3일 정도 말렸던 것 같습니다. 자, 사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전을 한 장 붙여서 맛을 보기로 했습니다. 딱 달랑 한 장 해서 맛을 봤는데 이 전맛이 쫄깃쫄깃하고 상당히 맛있었었는데요. 한장이어서 그런지 더욱 더 맛있었습니다만은, 이 시식하는 장면 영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그 묵나물 무치는 장면, 이 영상도 날아가 가지고 부득이 이렇게 결과만을 보고 계십니다. 이 부분이 현재 지금 묵나물인데, 눈개승마 묵나물인데 색깔이 건조하고 나니까 까만색으로 이렇게 고사리처럼 색이 변했고요. 맛은 소고기 맛, 인삼 맛, 두릅 맛이 난다고 해서 삼나물이라고 부른다는데, 저는 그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씹는 식감은 소고기 씹는 맛과 같았고요. 식감과 같았고요. 맛이라기보다는 향이 좋았습니다. 우리가 산행하다가 어떤 지점에 이르면 종종 풀향기를 맡게 되는데 딱 그 향을 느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